안녕하세요, 부룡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번에 그 행안위하고 법사위를 통과한 지방세법 개정안, 그리고 얼마 전 행안부의 입법 예고가 들어간 지방세법 시행령과 관련돼서 오늘 얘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미네르바올빼미입니다.
이제 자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정부 대책이 좀 안 나와서 더 이상 안 봤으면 좋겠는데 계속해서 나와서 저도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 네. 아유, 저희 같은 사람들은 도대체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취득세 중과 규정이 지금 지방세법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방세법이 뭐 개정된다는 얘기는 이제 기사로 계속 나오는데, 갑자기 어제 이제 행안부에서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다 이런 보도자료가 또 나왔거든요.
네. 네, 네.
그럼 국회에서 지금 한참 그 지방세법을 개정한다고 하는데 그거랑 뭐가 다른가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법률 체계는 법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법에서 모든 사항을 다 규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법에는 좀 중요한 사항만 규정을 합니다.
네.
대표적인 게 뭐 납세 의무자, 그 다음에 과세 요건, 뭐 과세 표준, 세율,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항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법에다 규정을 해놓고, 구체적으로 이제 좀 세부적인 사항들 있잖아요.
네.
시행령에다가 위임을 해놓습니다.
음.
그런데 시행령에서도 또 덜 중요한 사항들은 시행규칙에다 위임을 해놓고요.
음.
우리나라 법 체계는 법, 시행령, 시행규칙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법은 중요한 사항들을 다루기 때문에 반드시 국회의 의결을 거쳐야만 법이 개정이 되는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좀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시행령은 국회 의결 절차를 거치지 않고 국무회의의 심의만 통과하면은 바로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지금 지방세법 개정안이 얼마 전에 상임위인 행안위 통과했고요. 그 다음 법사위 통과했고, 아직 본회의는 통과를 안 했습니다.
네. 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인 그 하위 규정들이 있죠.
네. 네.
그것들을 어떻게 집행할 건지에 대해서 어제 행안부가 이제 시행령을 입법 예고한 겁니다.
음. 음.
이번 발표 내용에 보면은 취득세가 중과 안 되는 주택들이 있고, 그 다음에 취득세 중과 규정을 적용할 때 주택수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아주 세부적인 사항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들은 이 부분을 좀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동안 뭐 취득세 중과 규정의 내용이 굉장히 좀 계속 왔다 갔다 했잖아요. 뭐 어쨌든 이게 이제 최종 확정된 거죠.
예. 이제 이번에 법이 통과되고 시행령이 이제 공포가 되면은 사실상 이제 완결이 된다고 봐야죠.
네. 그렇다면 이번에 최종 확정된 그 취득세율을 좀 간략하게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어떻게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혼란스러워한 이유가 정부가 7.10 대책을 발표하면서 기존의 취득세 중과 규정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없다가 갑작스럽게 발표를 해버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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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갑작스럽게 발표한 이유가 아마 6.17 대책 나오고 나서 집값이 잡힐 줄 알았는데 오히려 집값이 더 올라버리니까 급하게 이 대책을 마련해서 먼저 발표를 하고, 뭐 시행 시기나 예외 규정이나 이런 거를 전혀 그 발표문에 담지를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혼란스러웠다가 개략적인 윤곽은 다 이제 다 나왔습니다.
네.
먼저 원래 현재 규정으로는 취득세율이 1세대 3주택까지는 1에서 3%고요.
네네.
1세대 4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은 취득세율은 4%에다가 지방교육세 농토세 합하면 4.6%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개정 규정에 의하면은 2주택자부터는 이제 8%고요.
네. 네.
3주택 이상 그리고 법인이 취득한 주택은 12% 이렇게 바뀌는데, 예외적으로 이번에 행안위 의결 사항에 보면은 약간 수정이 돼 있었습니다.
네. 네.
또 2주택자는 무조건 8%가 아니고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을 두 번째로 취득하면은 8%고요.
네.
비조정 지역의 주택은 그 1주택자의 세율, 그러니까 1에서 3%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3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조정지역에 3주택을 사면은 무조건 12%.
네.
그 다음 비조정지역에 있는 3주택에 해당하는 주택들 있잖아요.
네네.
그거는 8%. 그러니까 비조정지역에 있는 주택들은 약간 하나씩 완화해 준 겁니다.
결국 뭐 쉽게 생각을 하게 되면 지난번에 얘기했던 내용에서 조정과 비조정이 조금 더 분리가 돼 세분화됐다.
그렇죠. 이제 예전에는 조정 비조정 구분을 안 했는데 지금 갑자기 710 대책 발표하고 나서 비조정 지역들의 그 주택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아마 감안해서 비조정 지역은 상대적으로 약간 우대해 주는 걸로 지금 바뀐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710 대책이 나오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혼란스러워하는 게 7월 11일 이전에 계약했느냐 또는 이제 그 이후에 계약했느냐에 따라서 취득세 중과 여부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7월 11일 이후에 그 취득하신 분 그냥 무조건 다 중과인가요?
네. 그렇지는 않고요.
네.
지금 우선은 왜 7월 10일이나 11일이 기준이 됐느냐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기존의 틀을 바꾸는 대책들은 항상 유예기간을 길게 줍니다.
네.
근데 지금 정부는 많이 조급하잖아요.
그렇죠. 예.
집값이 안 잡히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이거를 빨리 시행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최대한 빨리.
음.
그렇게 해야 이제 집값을 안정화시키는 어떤 효과가 나타난다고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부가 7월 10일 당시까지 계약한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이 사람들은 대책 발표 전에 계약한 사람들이니까 구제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처음 발표할 때는 뭐라고 그랬냐면은 7월 10일 발표할 당시 법 시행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잔금 치른 사람들은 기존 취득세를 적용해주고, 즉 1에서 3%를 적용해주고, 3개월 지나서 취득하는 거는 그냥 8%, 12% 적용한다고 했는데, 잔금일이 3개월 이상 남은 사람들도 많았잖아요.
음. 네. 네.
그런 분들의 이제 항의가 많으니까 추가적으로 행안위 의결사항에서는 어떻게 바꿨냐면은 7월 10일 이전 계약분들, 이때 이전은 그 당일도 포함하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7월 10일까지 계약한 분들은 잔금일이 언제라 하더라도 무조건 기존 취득세를 적용해주고, 문제는 이제 7월 11일 이후 계약한 분들이죠.
네네. 음. 그렇죠.
이제 대책 발표가 7월 10일에 있었으니까 그 다음 날부터, 그러니까 7월 11일부터 계약한 분들은 무조건 개정 규정을 적용받는 건 아니고요.
음. 아, 네.
우선은 원칙은 개정 규정을 적용받는데 법 시행일 전에 취득까지 다 끝내버린 분들 있죠.
네. 아, 그러니까 법 시행일 전까지, 잔금까지.
그렇죠. 계약은 7월 10일 이후에 했는데 법 시행일 이전에 잔금까지 치러버린 분들은 취득이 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분들은 기존 규정을 적용받습니다.
그러면 지금 7월 11일 이후에 하신 분들은 법 그 시행일 전까지 잔금을 좀 땡겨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그걸 아는 분들은 잔금을 땡기기 위해서 매도인들하고 지금 굉장히 협상을 많이 하고 있죠.
네. 음. 그러면 약간 좀 편법이긴 한데 7월 10일 이전에 계약했다고 계약서를 좀 약간 소급 적용을 하거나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할 수가 있죠.
네.
원래 이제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법령을 개정할 때 대책 발표할 당시 계약한 사람들을 구제해주기 위해서 항상 대책 발표 당시 계약한 사람들은 별도로 예외를 한다는 규정을 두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대책 발표할 당시에 계약한 것처럼 계약서를 소급해서 써놓으면은 피해갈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양도세는 어떤 규정이냐면은 계약하고 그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까지 확인된 경우에 한해서 예외 규정을 적용해 줍니다.
네.
근데 이번에 취득세도 그 규정을 다 넣어버렸습니다.
네. 취득세도 확인을 한다.
취득세도 이번에 그 시행령 입법 예고문 보시면은 7월 10일 이전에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받은 사실이 금융징빙에 의해서 확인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 한해서 예외적으로 개정된 취득세를 적용하지 않고 종전에 1에서 3% 취득세를 적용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입법 예고가 돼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약간의 꼼수를 그거마저도 막아버리겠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 그럼 법 시행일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시행일이 언제라고 봐야 되나요?
예. 예. 이제 이게 문제죠. 어떤 대책을 발표했을 때 정확하게 몇 월 며칠 이후 취득하는 분부터 이제 중과가 된다 안 된다 이게 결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아직 시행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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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좀 <laughs> 그렇긴 하네요.
근데 이제 조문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 법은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공포일이 시행일이 되는 거죠.
네네. 네.
그럼 언제 공포할 거냐?
네.
이제 공포가 되려면 우선 국회에서 본회의에서 의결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근데 아직까지 의결은 안 됐는데 가늠해서 좀 추정을 해봐야 되겠죠.
네.
지금 이번 임시국회가 8월 4일 날 폐회하게 돼 있습니다.
음,
8월 4일 날 폐회하면은 이제 폐회돼야 그 법이 통과된 본회의를 통과한 법안이 이제 정부로 이송이 되고요.
네.
그럼 정부에서 그거를 공포를 하거든요.
네.
관보에 고시를 하면서 공포를 하는데, 그러니까 최소한 제 생각에는 8월 4일 이전에는 공포는 안 될 것 같아요. 빨라야 8월 5일에 공포를 할 것 같고, 8월 5일부터 그러면 시행이 될 수도 있겠죠.
음.
근데 만약에 공포가 뭐 8월 6일이나 7일에 공포가 되면은 그 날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 겁니다.
네.
지금도 좀 증여를 고민하는 분들도 있고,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 시행일 전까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공포일 전까지 잔금을 치르고 소유권을 이전하면은 그 강화된 취득세를 적용받지는 않습니다.
네네. 음, 음. 네. 근데 그러면 저기 지금 막 증여란 표현을 쓰셨어요.
예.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를 중과한다. 뭐 이런 얘기가 결국 이번에 나온 것 같은데 그러면 모든 주택 증여하면 무조건 취득세 중과인가요?
예. 꼭 그렇지는 않고요. 이제 초반에 정부가 다주택자에 대해서 취득세 중과세율을 인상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그걸 회피하기 위해서 이제 증여로 많이 접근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김현미 장관이 언론에 수시로 나와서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에도 취득세율을 이제 인상하겠다고 계속 발표를 해왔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게 이번에 그 지방세법 개정안에 이제 들어가 버렸죠.
음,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개정이 되냐면은 앞으로 모든 주택은 아니고요. 요건을 약간 한정을 해놨습니다.
네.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이어야 되고요. 예, 그러니까 비조정 지역은 사실상 지금 거래가 침체돼 있잖아요.
조정지역의 경우. 네.
그러니까 거기 주택은 해당이 없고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주택의 공시가격 있죠. 우리 흔히 기준시가로 부르는 거죠.
네네.
공시가격이 3억 원 이상인 주택을 증여하는 경우에 취득세율을 12%로 적용하기로.
네.
근데 단 여기도 예외가 하나 있는데요.
네.
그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공시가격이 3억 이상이면 무조건 또 12%는 아니고요.
네.
1세대 1주택자가 주택 하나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죠. 그 주택을 배우자나 자녀한테 증여할 수도 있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예, 이거는 솔직히 뭐 주택의 어떤 취득세 중과를 회피하기 위한 증여는 아니거든요.
네네.
정말 어떤 사정이 있어서 증여한 걸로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원래의 증여세 취득세율이 있거든요.
네. 네.
원래 증여의 취득세율이 3.5%입니다.
네.
3.5%에다 지방교육세, 농특세 합해서 4%인데 그 취득세율을 적용합니다.
음. 자, 어쨌든 그러면 이번에 취득세 중과에 관련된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2주택부터 지금 취득세를 중과한다고 했고, 그럼 이제 2주택이라고 하게 되면 가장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일시적 1가구 2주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실수요 목적의 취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경우도 중과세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처음에 이제 정부가 710 대책 발표할 때 2주택부터는 8% 이렇게만 발표했고 거기에 예외 규정을 전혀 얘기를 안 해놨어요.
네. 네. 그렇죠. 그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막 일시적 1가구 2주택 어떻게 하는 거냐 되게 말들이 많았던 거 기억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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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도 저희가 제 블로그에 뭐라고 썼냐면은 분명히 정부가 일시적 2주택은 예외를 해줄 거다.
네.
일시적 2주택은 투기 수요가 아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취득세를 중과하면은 엄청난 그 반발과 혼란이 있을 거고, 그래서 아마 분명히 이제 일시적 2주택을 예외를 해줄 텐데 구체적으로 일시적 2주택 중에 어디 범위까지 제외해줄 건지 그런 내용이 전혀 없었죠.
그렇겠죠. 네. 네네.
그런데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시행령 이번 입법 예고문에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어떤 식으로 예외를 인정해 주냐면은 먼저 종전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 분이 신규주택 하나 취득하잖아요. 이제 이건 이사를 가기 위해서 신규주택을 취득하는 거니까 중과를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중과하지 않는다는 거는 이제 취득가액에 따라서 1에서 3%의 취득세를 부과를 하는 거고요.
네.
종전주택의 처분기한이 있거든요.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둘 다 조정지역에 있으면은 1년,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라도 비조정지역에 있으면 3년이거든요.
네. 네.
그럼 그 처분 기한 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면은 일시적 2주택의 취득으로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면 과거에 1에서 3%로 냈던 신규주택의 취득세율은 인정하고 끝나는 거고요.
음, 네.
그 처분 기한 내에 처분을 안 하는 경우도 있겠죠.
네네.
그러면 사실상 이거는 이제 진짜 실수요 목적의 취득이 아니고 투기수요 목적의 취득으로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예외적으로 다시 추징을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추징을 하냐면은 원래 만약에 이게 일시적 2주택이 아니었으면은 2주택의 취득이니까 취득세율이 8%잖아요.
네. 네.
그럼 8%에서 만약에 그 주택이 6억 이하였으면 처음에 1%를 냈겠죠.
그렇죠.
그럼 8%하고 1% 차이가 7%잖아요.
네.
그 7%의 세율을 곱해가지고 그 세액을 추징해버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때는 가산세까지 부과합니다.
음, 그러니까 원래대로 해야 될 걸 안 했으니까 그만큼에 대한 페널티를 물리겠다.
가산세까지.
가산세까지.
예.
일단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신경을 좀 써 주셔야 될 부분이겠네요. 많은 분들이.
예.
네.
근데 방금 우리가 1년이냐 3년이냐가 약간 혼동스러운 분들이 계실 텐데, 우리 양도세 일시적 2주택의 그 중복보유 기간 있죠.
네네. 네, 그렇죠.
그거하고 똑같이 맞춰준 겁니다.
같이 맞췄다.
예, 둘 다 조정지역이면 1년, 둘 중에 하나라도 비조정지역이 있으면 3년 이렇게 맞춰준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내용에다가 더 나아가서 뭐 다양한 사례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종전주택, 그 다음에 신규주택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이게 다 주택이잖아요.
예. 예. 예.
지금 멀쩡한 주택인데, 1주택 보유자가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어떤 식으로 양도를 해야 되나요?
그렇죠. 예.
분양권도 좀 언젠가는 분명히 주택이 되는 거잖아요.
네. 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반 주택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다음에 신규 주택을 사면은 일시적 2주택 규정을 적용해서 이제 취득세를 중과할지 말지 결정을 하는데, 주택을 산 게 아니고 분양권을 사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번 지방세법 시행령 입법 예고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예, 분양권 자체는 주택이 아니잖아요.
네.
일반 주택 산 사람이 분양권 살 때는 우선 취득세가 부과가 안 됩니다.
네, 그렇죠.
분양권 주택이 아니니까 취득세 부과가 안 되고, 이 분양권이 주택으로 바뀌는 시점 있죠.
네.
그게 언제냐면은 잔금일이거든요.
네.
분양권을 나중에 준공되고 잔금 치를 때 그때 주택으로 바뀌죠.
네.
그때부터 이제 일시적 2주택 요건을 갖췄는지 안 갖췄는지를 판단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분양권이 주택으로 바뀌는 시점, 그때 1에서 3% 먼저 부과를 하고요.
네. 네.
주택으로 바뀌는 그날로부터 만약에 조정지역에 있으면 1년 안에 기존 주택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기존 주택을 팔면은 그 1에서 3% 내고 끝나는 거고, 기존 주택을 분양권이 주택으로 바뀌는 날로부터 1년 지나서 팔아버렸다.
네. 네.
아까 그 차익 추징분 있죠.
네.
그 방식대로 추징을 해버리는 거고, 만약에 이제 기존 주택과 그 분양권으로 취득한 주택 중에 하나라도 비조정 지역이 있으면은 잔금일로부터 3년 안에 기존 주택을 팔면 되겠죠.
네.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신규 주택의 취득세가 추징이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분양권이 신규 주택으로 전환되는 시점 기준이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분양권 산 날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네.
분양권이 신규 주택으로 바뀌는 날, 그날로부터 이제 1년 안에 종전주택을 팔 거냐, 3년 안에 팔 거냐, 이렇게 해서 일시적 2주택을 다시 판단한다는 겁니다.
네. 네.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좀 대체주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 양도세 규정을 보게 되면 재개발, 재건축의 그 예정주택을 보유한 자가 그 주택의 그 공사기간, 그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하게 되면 그 공사를 하게 되니까 그때는 이제 거주할 곳이 필요하니까 대체주택을 구입하잖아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1년 이상 거주를 하고 그 대체주택을 파는 경우에는 비과세를 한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예.
대체주택도 실수요 목적이란 말이에요.
예.
얘네들의 취득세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좀 어려운 문제인데요, 이게.
네.
지금 부룡님이 물어보신 내용을 제 블로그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습니다.
네. 네네.
간단하게 제가 양도세 규정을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부령님이 말씀하신 그 양도세 규정을.
네.
지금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 2 제5항에 있는 재개발 재건축 기간 중 취득한 대체주택 양도시 비과세 특례거든요.
그렇죠. 예.
간단하게 내용을 설명드리면은 내가 만약에 재개발 예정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볼게요.
네.
그럼 그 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그 주택이 언젠가는 멸실되고 공사를 시작하면은 내가 이제 살 집이 필요하잖아요. 그 공사 기간 중에 살 집.
네. 네네.
새로 취득한 주택이 대체주택이 되는 거예요.
네.
내가 원래 재개발 주택이 하나 있었고 나중에 산 이제 대체주택이 있는 거죠. 그럼 이 대체주택이 제가 들어가 살고 있겠죠. 살다가 어느 순간 저 재개발 주택이 새 아파트로 준공이 될 거잖아요.
네.
그럼 기존에 이제 살고 있던 이 대체주택을 팔고 그 신축주택으로 제가 들어가 다시 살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 뒤에 샀던 이 대체주택 팔 때 이 파는 이 주택을 비과세를 해줄 거냐 안 해줄 거냐.
네. 네.
원래대로는 비과세가 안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일시적 이주택은 종전주택, 대체주택, 이 종전주택 팔아야 비과세 해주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요거는 이게 종전주택이 재개발 주택이잖아요.
네네.
그럼 나중에 산 이 대체주택을 먼저 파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그렇죠.
그럼 나중에 산 주택을 먼저 팔 때 비과세 해주는 특례가 우리나라 세법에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비과세가 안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사람은 투기 수요자는 아니죠.
네. 그렇죠.
기존 주택이 재개발 재건축 되니까 그 공사기간 중에 거주하기 위한 진짜 실수의 목적으로 산 주택이거든요.
네.
그래서 예외적으로 이 주택에서 1년 이상 거주하고 이 주택을 팔면은 비과세를 해줍니다.
네.
이게 방금 말씀드린 시행령 156조 2 제5항에 있는 재개발 재건축 기간 중 거주하기 위해서 취득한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거든요.
음, 네네.
근데 문제는 취득세 규정을 적용할 때 내가 지금 재개발 주택 하나 있는 상태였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주택의 공사기간 중 거주하기 위해서 지금 대체주택 하나 더 샀죠.
네.
이게 두 번째 주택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중과할 것 같은 거죠.
그렇죠. 원래는 그래서 중과가 돼야 되는데 처음에 정부가 대책 발표할 때 이 내용은 전혀 언급이 없었고 저번에 이제 일시적 이주택은 빼주겠다고 했을 때도 이 내용이 전혀 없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때 뭐라고 언급을 했냐면은 만약에 정부가 시행령을 입법 예고하면서 이 주택에 대해서 취득세 중과를 안 한다는 그 예외 규정을 안 만들어주면은 이것도 중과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입법 예고문에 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중과가 되는 건 아니네요. 취득세가.
이것도 이제 실수의 목적의 취득으로 봐서 중과는 안 한 걸로 하되 문제는 이거의 사후 관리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대체주택 샀을 때는 우선 1에서 3% 취득세를 적용하고요.
네.
그 이후에 나중에 재개발 재건축 주택이 준공이 되잖아요. 그럼 그 주택에 내가 이사를 가서 이 주택을 팔아야 되잖아요.
네.
그럼 이 대체주택을 언제까지 팔아야 되는 거냐?
네. 네.
나중에 3년 안에 팔아야 됩니다. 지금 그 양도세는 2년 안에 팔아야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아, 네네네.
요건 3년 안에 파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만약에 재개발 재건축 주택 한 채 있고 대체주택 살 때 이거 외에 다른 임대주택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 아, 네. 네네.
양도세는 이때 특례가 있어요.
네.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가 있는데 이때는 취득세는 그냥 중과 규정을 바로 적용해버립니다.
네. 아, 그건 또 왜 이렇게 또 <laughs> 올려놨을까요? 다 같이 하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통일 좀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60세 부모니나 65세 부모나 다 사실 알고 보면 같은 부모님인데.